월보에 갔는데 벌써 이렇게 수영복을 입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근데 이 흰색 수영복이 좀 흰색 피부에 잘 보이지가 않아서 안 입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. 후원해줄 거죠? 안녕하세요, 포포입니다. 여름 쇼케이스가 끝난 지도 벌써 꽤 시간이 흘렀는데요. 오늘 수요일, 밀리는 쟁이지만 나름대로 보스를 빼먹어보자 12시에 맞춰 접속을 했습니다. 그런데 메인 페이지에 딱 수영복 콘테스트가 떠있는 게 아니겠어요? 여름을 맞아 수영복 형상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. 이 수영복을 입고 사진을 찍어 이미지 게시판에 작성을 하면 응모가 완료된다고 합니다. 위치는 샘못마을의 오아시스 명소에서 사진을 찍어서 양식에 맞춰 이미지 게시판에 올리면 된다고 하는데요. 이미지 게시판은 커뮤니티의 맨 밑 탭이 따로 있습니다. 이벤트는 오늘부터 시작인데요. 7월 24일 새벽 4시 49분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 그동안 어떤 수영복 스크린샷들이 올라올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글 올리실 때 근데 양식을 꼭 지켜주셔야 한다고 하는데요. 이 양식을 지키지 않으면 응모가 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말머리는 꼭 이벤트를 클릭을 하고요. 그리고 게시글 제목에는 괄호치고 수영복 띄고 콘테스트 괄호 닫고, 이때 대괄호 말고 다른 괄호를 쓰면 인정이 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꼭 주의해 주시고요. 양식 맞추지 않아가지고 응모 안 되면 얼마나 아쉽겠어요. 그리고 수영복을 입은 사진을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사진만 올리면 100% 다 주는 참가 선물이 있습니다. 참가한 모든 분들에게는 500만 골드를 준다고 하는데요. 이것만 주면 조금 아쉽겠죠? <laughs> 양식에 맞춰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30명을 추첨해서 외형 변경권과 형상 탈 것 소환 고급 선물 선택상자 5개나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조금 밑에 내려가 보시면 수영복 콘테스트 기념으로 커스터마이징 키트를 다운로드할 수 있게 올려두었는데요. 커스터마이징 적용이 가능한 이미지가 8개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해요. 여기 나와 있는 이미지들이 각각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응모하실 때는 꼭 플레이하시는 계정으로 로그인한 후에 게시판에 글을 작성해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. 그럼 이렇게 응모하는 걸 알아봤으니 게시판에 벌써 응모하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? 제목은 아저씨의 여름휴가.
드물게 남캐입니다. 하나로는 좀 모자랐는지 2개, 3개, 4개나 올리셨네요. 네. <laughs> 제목은 숨막히는 옆모습. 가장 메인에 있던 수영복이었죠. 아주 번쩍번쩍 빛나는데요. 이분도 같은 수영복을 입었는데 금발 여자분이십니다. 수영복은 또 다른 디자인이에요. 블랙이 섹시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? 이분은 태닝을 하신 것 같은데 아주 수영복이 잘 어울립니다. 역시 여름에는 태닝을 좀 해줘야죠. 또 다른 수영복 디자인? 나만 수영복 없음. 다른 수영복 디자인인가 했는데 수영복이 생기면 수정할 예정이라고 <laughs> 써두셨네요. 수영복 뽑기에 랜덤이었어요? 하고 올리셨네요. 이분은 이벤트 응모, 이분은 이벤트 탭은 잘 선택하셨는데 이 괄호치고 수영복 콘테스트라는 말을 안 쓰셔서 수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직접 입고 싶을 정도로 예쁜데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벌써 수영복 콘테스트에 응모 중인데 여러분 보여드린 것 중에 아, 내 캐릭이 더 예쁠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 얼른 올리시고 추첨 선물까지 꼭 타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의 후원 등록은 영상을 만들고 방송을 하는데 아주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